서울 인근의 카페. 이곳에선 한 쇼핑몰의 의류 촬영이 한창이었는데 자신이 운영하고 있는 쇼핑몰의 모델로 활동 중인 혜정 씨. 그런데 그녀에겐 이십 대 쇼핑몰 씨이오도 아닌 모델도 아닌 뭔가 특별한 것이 있다고.
마무리. 우리 좀 쉬다 합시다.
쉬는 시간, 카페 안에 있던 책 중 자신이 평소 공부하고 싶었던 분야의 책을 발견한 그녀. 그런데 갑자기 핸드폰을 꺼낸다? 그리곤 난데없이 책을 찍는다. 잠시 후 핸드폰에는 그녀가 알고 싶었던 자세한 책 정보가 바로 뜨는데 심지어는 최저 가격까지 뜬다.
이 책 표지만 이렇게 사진을 찍어도 이 책에 대한 이런 정보나 리뷰 등이 한 번에 이렇게 다 뜬답니다.
거기다 카페에서 흘러나오는 노래가 궁금할 때도 스마트폰만 있으면 노래 제목은 물론 즉석에서 구매까지 가능하다.
아, 아무래도 스마트폰을 써서 저도 스마트해지는 <laughs> 그런 기분이 조금은 있어요.
즉석에서 원하는 정보를 바로바로 알 수 있는 스마트폰. 이 모든 것은 바로 증강현실이 있기에 가능하다. 증강현실이란 우리 눈으로 보이는 현실에 가상세계를 겹쳐 보이게 하는 기술을 말하는데, 어떻게 검색을 하지 않고 사진으로 찍기만 했을 뿐인데 원하는 정보들이 바로바로 뜨는 것일까?
어, 한 가지는 현재의 위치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즉 지피에스라든지 디지털 콤파스를 사용해서 현재의 위치와 방향을 안 다음에 영-, 그 정보를 정합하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는 카메라가 바라보고 있는 영상을 분석을 해서 그다음 가상의 정보를 더해서 보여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음날 친구를 만나기 위해 홍대 거리로 나온 혜정씨. 친구에게 전화를 거나 싶었더니 어라? 이건 또 무슨 황당 시츄에이션?
바닥을 찍으면 이렇게 남쪽이랑 심판들이 뜨죠?
바로 약속 장소의 위치와 가는 길을 알려주는 스마트폰 증강현실 어플리케이션이었던 것.
있겠네요. 그죠?
거기다 거리를 비추기만 해도 친구의 위치를 알 수 있고 메신저 기능까지 가능하다.
친구들이 데리러 오지 않으면은 어디 나갈 수가 없을 정도로 심각한 길치였어요.
지금은 어떻게 변했는데요?
지금 이게 있으니까 어디서든 당당하게 내가 그쪽으로 갈게 라고. 유진아!
심각한 길치였던 그녀에게 새로운 세상을 보여준 증강현실 어플.
여기서 안 보이는데 여기서 안에는 다 보인다.
이제는 밥을 먹으러 갈 때도 아무데나 가는 것이 아니라 스마트폰이 알려주는 인터넷 추천 맛집을 선택한다고. 맛집의 자세한 정보는 물론 가는 길과 소요시간까지 정확하게 알려준다. 스마트폰 이름 그대로 똑똑하다. 초행길임에도 헤매거나 사람들에게 묻지 않고도 쉽게 도착한 그녀들. 메뉴도 스마트폰에서 추천한 메뉴로 선택했다.
남자친구도 안 데려가는 곳에 스마트폰이 데려다줘요. 진짜 맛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음식점, 날씨, 길 찾기 거의 모든 부분에, 일상생활 모든 부분, 부분에 증강현실 들어가지 않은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
그녀에게 이제 스마트폰의 증강현실 어플은 삶의 지도나 마찬가지가 됐다.